안녕하세요. 듣는 동기부여 채널 느낌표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나요? 성공을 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들이 이것만 가진다면 그 어떤 것을 원하든 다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간절함. 이번 영상에서는 모든 도전의 원동력인 간절함을 얻는 방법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시청하시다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계속해서 좋은 자극을 받으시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전에 돈을 엄청 많이 벌고 싶다던 한 남자가 있었다. 그래서 그 남자는 명성이 자자한 부자를 찾아갔다. 그 남자가 부자에게 말했다. 당신과 같은 수준의 부자가 되고 싶어요. 그랬더니 그 부자가 말했다. 만약 네가 나와 같은 수준에 도달하고 싶다면 내일 다시 해변으로 나를 찾아와라. 그래서 그 남자는 새벽 4시에 해변으로 갔다. 정장까지 쫙 빼입고 완전 들뜬 채로 말이다. 하지만 그 남자는 반바지를 입었어야 했다. 부자가 손을 잡고 말했다. 넌 얼마나 간절히 성공하길 원하나? 그 남자가 말했다. 아주 절실히 간절히 원해요. 부자가 말했다. 그럼 물속으로 들어와라. 부자는 물속으로 걸어 들어가더니 허리 깊이까지 들어가는 것이었다. 남자가 보기엔 완전 미친 짓이었다. 이런 돈을 벌고 싶다 했더니 수영이나 시키고 있네. 나는 구조요원이 되고 싶다고는 안 했어. 난 돈을 벌고 싶다고 라며 남자가 생각했다. 이에 부자는 조금 더 들어오라고 했다. 거의 어깨까지 물이 찼다. 이 늙은이 완전 노망났네. 돈은 많은데 완전 돌았어. 부자는 계속해서 말했다. 더 들어와라. 물이 이제 입까지 잠기게 되었다. 저기요, 저 그냥 돌아갈래요. 당신은 제정신이 아니야. 라며 남자가 말했다. 그러더니 부자가 말했다. 너 성공하고 싶다며. 그렇죠. 그럼 조금만 더 들어와. 조금 더 들어가 보니 이젠 아예 남자의 머리를 물속으로 처박아 넣었다. 부자는 머리를 계속 밑으로 눌렀다. 남자가 살려고 긁고 발버둥 쳐도 계속 머리를 눌렀다. 계속 눌렀다. 남자가 기절하기 바로 직전에서야 물속에서 꺼내줬다. 그러곤 부자가 말했다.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네가 방금 숨을 쉬고 싶었던 만큼 간절할 때, 그 정도로 간절할 때 넌 성공할 수 있다. 사람들 중에 몇이나 천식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지만 만약 천식으로 호흡곤란이 오면 당신이 온 힘을 쏟는 것은 단지 공기를 마시는 거다. 주변에서 뭘 하는지, 누가 전화를 하든 방해를 하든 소란을 피우든 살기 위해서 숨을 쉬려 할 때 단 하나 신경 쓰는 것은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것뿐이다. 언젠가 당신이 천식 환자의 호흡 곤란 때 숨 쉬는 것만큼 성공이 간절해질 때면 당신은 성공할 것이다. 여러분들은 성공하고 싶다고 말한다. 근데 간절히 원하는 게 아니다. 그냥저냥 대충 성공했으면 하는 거다. 술 먹고 노는 것보다 성공을 더 원하지 않는다. 겉모습을 꾸며 멋있고 이뻐지려는 것보다 성공을 더 원하지 않는다. 대부분은 잠자는 것을 성공하는 것보다 더 원한다. 아니라고 말하겠지만 여러분들은 그렇게 행동한다. 여러분들은 잠자는 게 더 큰 고민거리다. 정말 성공을 하고 싶다면 잠은 기꺼이 포기할 의지가 있어야 한다. 최대한 잠을 줄여가며 열심히 해야 한다. 정말 진심으로 성공하고 싶다면 3일 연속으로 깨어 있어야 할 때도 있다. 왜냐면 당신이 잠든 사이에 성공하는 기회를 놓칠 수도 있기 때문이다. 간절히 원한다는 건 이런 거다. 밥 먹는 것도 잊어버릴 만큼 아주 간절히 성공을 원해야 한다. 비욘세가 말했다. 한 번은 그녀가 3일 동안 세트에서 일하면서 밥을 한 끼도 안 먹었다는 거다. 그녀는 그만큼 일에 몰두해 있었다는 거다. 포기하고 싶다고 그저 울려고 하지 마라. 당신은 이미 고통스럽고 이미 상처를 입었다. 그 아픔에 대한 보상을 받아라. 그러기 위해선 간절해져라. 언제까지? 성공할 때까지. 우리를 움직이는 가장 큰 원동력 중 하나는 절실함이다. 그럼 도대체 절실함이란 무엇일까? 사전적 의미로 절실함이란 어떤 느낌이나 생각이 뼈저리게 강렬한 상태, 매우 시급하고도 긴요한 상태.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린 절실해질 수 있을까? 절실하고 간절함은 이 지긋지긋한 하루하루를, 현실을 너무나도 극복하고 싶은 마음에서 온다. 진심으로 뼈저리게 내가 얼마나 위급하고 긴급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또 내가 계속 이렇게 살다가는 아주 큰 위기가 올 거라는 사실을 스스로가 깨달아야 한다. 그때 우리는 간절히 이 현실을 탈출할 마음이 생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원하는 것을 얻지 않으려고 사는 것 같다. 나는 부자가 되고 싶어 라고 말하며 휴가철 여행은 반드시 가야 하고 올해는 열심히 공부해서 꼭 합격해야지 라고 말하며 최신 영화, 드라마는 꼭 챙겨보면서 말이다. 절실함이 있다면 휴가철에는 부업을 뛰며 추가 수익을 내면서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갈 것이고, 간절함이 있다면 최신 영화, 드라마 그딴 건 나온지도 모르고 공부에 몰두한 삶을 살 것이다. 그렇다면 절실함과 간절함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바로 스스로의 현재 위치, 상태, 나의 꼬라지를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인식해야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열심히 노력하는 척을 하며 산다. 왜? 내가 온 힘을 다해 내 전력을 다 쏟아서 노력했는데도 실패를 하는 것이 두렵기 때문이다. 실패했을 경우 스스로를 위로하기 위해 나만이 알 수 있는 그 이유, 난 그렇게 최선을 다하진 않았어. 최선을 다했으면 할 수 있는 거였어. 그러곤 다른 사람에게 가서 감성팔이. 난 정말 최선을 다했어. 근데 그저 운이 좋지 않았어. 이건 그저 내 탓이 아니라고 회피하고 핑계를 대는 것뿐이다. 그 두려움 때문에 어떤 도전을 할 때에도 조금씩 노력을 아끼는 것이 당연시 되고 남들이 보기에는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지만 정작 목표물의 정면을 보지 못하며 두려움만 피해서 사는 겁쟁이일 뿐이다. 얼마나 모자라고 무능력한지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날 판단해야 내가 이럴 때가 아니구나. 1분 1초도 편하게 쉬고 있을 때가 아니구나. 두려움 따위 때문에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지 못하고 계속 미루기만 했구나. 정면 돌파. 똑바로 앞을 보고 본질과 싸워서 이겨내야 합니다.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정면 돌파. 이거밖에 없습니다. 잔재주, 비법 이런 것들은 통하지 않습니다. 도망간다? 그럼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오직 정면 돌파. 자신한테 물어보세요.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내 모든 걸 걸고 견딘 적이 있었던가? 만약 그런 적이 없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일이 없다. 그럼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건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시간이 100년이 지나도 마찬가지입니다. 100년이 지나도 못 얻습니다. 왜? 이건 장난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짜로 원한다는 건 우리가 흔하게 얻을 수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원하는, 얻고 싶은 게 있다? 그럼 그 시간 동안 반드시 견뎌봐야 합니다. 이게 답입니다. 보통 기업을 하는 사람들은 그릇이 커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 그릇이라는 단어 앞에 수식어가 하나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 수식어는 바로 고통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
여러분들은 얻고 싶은 것을 얻기 위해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까? 어떠한 고통이든 다 견디고 이겨낼 수 있습니까? 그만큼 절실합니까? 정조처럼 목숨을 걸고 찾아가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려는 이런 목숨을 건 절실함이 여러분한텐 있습니까? 돈, 명예, 권력, 자유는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에 전부를 걸고 목숨을 걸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절대 얻어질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지극한 정성, 간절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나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진짜로 원하는 게 있다면 당신이 원하는 그걸 향해서 목숨을 거세요. To be or not to be. 이 햄릿의 유명한 대사는 사느냐 죽느냐에 한 번으로 끝나면 그만인 선택이 아니라 이대로냐 이대로가 아니냐, 즉 지금의 이 현실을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그것을 넘어설 것인가, 삶의 근원적인 변화를 뜻한다는 것입니다.